떠나가지 말 떠나가세요. 나를 사랑해 그대가 없기에 내가 또 가져가라. 내가 출근하지 말라고 얘기했죠?
사장님도 아시잖아요. 저 여기 아니면 갈 데 없어요.
아이, 그거는 그쪽 사정이고.
여기 그만두면 애기 분유값도 못 벌어요.
아니, 우리는 복희 씨 같은 사람 필요. 아이, 그리고 육아는 집에 가서 좀 하세요. 공장일 그만 방해하시고.
저 이대로 그만 못 둬요. 돌도 안 되는 애를 굶어 죽일 순 없잖아요.
지금 공장 굴리는 것도 힘들어서 내가 굶어 죽게 생겼어요. 아니, 근데 내가 왜 당신 육아까지 신경 써야 됩니까?
불쌍한 사람 돕는다고 생각하고 한 번만 봐주세요. 저 여기서 일한 지도 일 년이 넘어요.
아, 그래 그래. 말씀 한번 잘하셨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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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불쌍한 사람은요, 나 혼자만으로도 충분합니다.
이 문제 없어.
응?
내 돈만 많이 주면 뭐든지 다 할 수 있습니다.
너 탈북할 때 개고생하면서 왔다며. 고향에 주, 가족들 다 두고 중국 공안들한테 잡힐까봐 벌벌 떨면서 말이야.
내 그때 생각은 하기도 싫습니다.
미순아, 잘 들어. 여기선 아무나 막 믿으면 안 돼. 너 이런 짓 했다가 가족들 영영 못 볼 수도 있어.
그게 무슨 말인가?
한국 사람들은 사람 피도 빨아먹어. 가족들 보고 싶으면 너 하나만 믿으면 돼.
그래도 내 가족들 꼭 데려와야 한다. 내 중국으로 탈북하던 날 어머니 아버지께서 펑펑 우셨단 말인가. 내 집을 나서려고 하는데 어머니가 달려와서는 내 손에 뭘 하나 쥐어주는 건다. 그게 뭐인가 하고 봤더니 가족 사진이었습니다.
그러니까 이런 거 하면 더 안 되는 거야. 소독 다 된 거죠?
네?
그 수수도구들.
네, 걱정 마세요. 아, 이제 진짜 안 멈출 거예요. 마지막으로 질문 있어요?
돈은 바로 주는 거죠?
네.
어떻게 해요?
마취해서 깨면 바로 현금으로 드릴 거예요.
이천만 원 맞죠?
네.
확실한 거죠?
아, 그것도 많이 쳐드린 거예요. 아, 안 하실 거면 가세요.
아, 알았어요.
진짜로 하시는 거죠?
네.
딴 말하기 없게 해요.
알겠어요.
그럼 마취 들어갑니다. 칼 이제 들었어요.
똑같은데 뭘. 예뻐.
둘이 얘기해. 나 담배 좀 피고 올게.
많이 바빴지?
아유, 애 키우는 게 다 그렇지 뭐. 미안, 오랫동안 못 찾아가서.
미안하긴. 내가 더 미안하지. 애 키우느라. 뭐?
연하는 잘 지낸다고.
아, 그래? 연하는 지금 어딨어?
학교 갔어.
열여섯 살이면 한창 바쁠 땐가?
그치, 중삼이니까.
이야기를 들어야겠다고 결심을 했죠.
나는 문을 열었고 엄마와 아빠는 나를 꼭 안아주었어요. 엄마와 아빠는 복희란 여자가 나를 버리게 된 이유, 이모와 이모부가 나의 엄마 아빠가 된 이유, 내 친아빠는 어떻게 됐으며 복희란 여자는 그동안 어디서 살았는지, 그리고 지금의 나는 어떻게 그리고 누구에 의해 만들어졌는지. 그런데 순간 현명한 결정이 내 머릿속으로 들어왔어요.
연아야. 연아야, 엄마 아빠가 미안해. 말할 수가 없었어. 우리 연아 상처받을까 봐.
고마워, 엄마, 아빠.
네. <laughs> 아유, 우리 축하 노래라도 부를까?
좋지.
시작! 합격 축하합니다. 합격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연하의 합격 축하합니다.
축하해. 감사합니다.
자, 이제 우리 맛있게 먹자.
자, 먹자.
잘 먹겠습니다.
자, 자.
이 살아가는 어떤 버티면서 살아가는 이 모습들을 좀 강조를 하고 싶었어요. 특히 연하하고 이 복희의 어떤 인물의 관계들, 어떤 한 장면보다는 이 둘이 겪는 어떤 만나는 지점들, 관계들을 좀 강조를 하고 싶었던 것도 있었고요. 연출적으로는 마지막 <laughs> 장면하고 이 트리 보는 장면, 이 장면을 좀 강조를 하고 싶었었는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일단은 어떤 각자 주변의 어떤 사람들, 복희나 연하와 그리고 모든 인물처럼 살아가는 게 또 저희일 수도 있고 주변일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좀 따뜻함을, 따뜻한 손을 내밀어야 되지 않나, 그 말을 하고 싶습니다.